네, 안녕하세요. 이민케어 정 변호사입니다. 이민국에 서류를 접수를 할 때 아니면 이민국에 서류를 접수를 하고 난 후 그때 이민국 온라인 account를 만들게 되는데요. Account는 이제 변호사용 account가 있고 또 개인 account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중에서 개인 account가 얼마나 쓸모가 있는지 꼭 만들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민국 온라인 account가 본격적으로 활성화가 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. 이게 이민국에서 서류를 이제 온라인으로 접수를 이제 받기 시작하면서부터인데, 원래 이민국에서 온라인으로 서류를 받으려고 시도를 한 거는 꽤 됐거든요. 2000년대 초중반에도 그때부터 이제 시도를 여러 차례 했었고, 그리고 뭐 2017년 이때는 그 I-140 이제 취업 이민 청원서죠. 이것도 온라인으로 이제 잠깐 받았다가 좀 문제가 많아서 오류가 많이 생겨서 이제 중단을 했고, 아무튼 이게 history가 꽤 깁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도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복잡한 케이스들은 온라인으로 접수를 못하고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간단한 뭐 시민권, 뭐 I-130 청원서, EAD, 뭐 travel document 아니면 뭐 영주권 갱신 이런 거에 한해서만 이 온라인 접수가 가능한데요. 또 H1B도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접수를 받는 거를 보니까 앞으로는 이게 더 확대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온라인으로 접수를 한다고 하면 account가 먼저 있어야 되니까 이제 당연히 account가 있겠죠. 그런데 이제 우편으로 서류를 접수하시는 분들도 접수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별도로 account를 만들라고 이제 notice가 오거든요. 그러면 notice의 이제 instruction에 따라서 account를 만들 수도 있고 또 안 만들 수도 있는데, 이게 이제 귀찮아서 안 만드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. 그런데 이제 결론적으로 귀찮으시더라도 account는 이게 꼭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왜 좋냐면요. 이게 첫 번째로 이 account 상에서 내 케이스 상태를 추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이거는 그냥 이제 이민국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도 있기는 한데요. 이민국 웹사이트에서 하려고 그러면 매번 내 그 케이스 번호, 그러니까 receipt number 입력해야 되고 이런 게 이제 번거로우니까 근데 account에 있으면은 case status에 어떤 그 업데이트가 생기면 이제 바로 alert이 뜨니까 tracking이 이제 상대적으로 쉽습니다. 두 번째는요, RFE 추가 서류 제출 요청이 이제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응답을 또 온라인 account 상에서 제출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물론 그 응답 내용이 굉장히 길어지면 이제 우편으로 그냥 보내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, 이제 간단한 것들은 account 상에서 바로 업로드해 버리면 되니까 아주 편하겠죠. 세 번째는 이제 주소 변경인데, 이제 서류를 접수를 하고 나서 심사되는 도중에 이제 내 주소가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. 이럴 때 이제 내 바뀐 주소를 이민국에 알려줘야 되는데, 이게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들이 온라인 account 상에서만 이제 주소 업데이트 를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거를 그냥 이민국 웹사이트에서 이제 바로 신청할 수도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대부분 어카운트를 통해서만 이제 가능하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 서류를 접수를 하게 되면 뭐 케이스에 따라서 그 바이오메트릭스, 그 지문 날인하라고 나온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biometrics가 보통 날짜하고 시간이 이제 정해져서 나오고 그 시간하고 날짜에 이제 반드시 가야 되는데, 이거를 변경 신청을 할 때 온라인 어카운트가 있으면 내 어카운트 상에서 굉장히 쉽게 이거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어카운트 만드는 거는요, 어렵지도 않고 금방 되는 거니까요. 뭐 우편으로 서류 접수하시는 분들도 이민국 온라인 어카운트는 꼭 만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오늘도 일상에서 작은 행복 찾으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